안녕하세요, 코인킹 이진환 대표입니다. 간밤에 FOMC 회의에서 파월 의장이 제로 금리 동결을 유지하기로 하면서 자산의 매입 또한 이어나가겠다고 말하였는데요. 하지만 지금 미국의 부동산과 자산시장은 계속 상승하고 있고 물가 상승률 또한 계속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인플레이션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인데 왜 연준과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이런 인플레이션 상황에 대해 대응을 하지 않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유와 함께 미국이 금리 동결을 해제하고 테이퍼링을 시작할 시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지금 이 코인 공개하면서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 중요한 정보와 분석 놓치지 말고 알아가셨으면 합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현재 연준에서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을 시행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파월 연준 의장이 미 경제가 완전 고용과 물가 안정이라는 목표에 도달하지 않다고 말했기 때문이라고 아시고 계실 텐데요. 제 생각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고용시장에 완전 고용에 도달하고 물가 안정이 이뤄지려면요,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을 시행해야 하는 게 맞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미국의 고용시장이 회복되지 않고 있는 이유가 미국 정부에서 국민들에게 지급하는 재난지원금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는 이 재난지원금을 일 인당 백사십만 원 정도를 주고 실업급여 해당자에게는 삼백만 원가량 주고 있는데요. 이 지원금을 받는 사람들이 굳이 일을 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의 고용시장이 회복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미국인들이 일은 하지 않고 소비를 하고 그러면서 돈은 벌고 싶어서 투자자산에 투자를 진행하니 물가는 비정상적으로 높아지고 투자자산에 투기를 하는 사람이 늘어나게 되었죠. 이와 같은 투기 과열 현상을 해소하고 물가 안정을 위해서라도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을 진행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왜 지금 미국 정부에서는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대응하지 않는 것일까요? 바로 코로나 사태 시작부터 지금까지 무제한적 양적 완화로 찍어낸 비정상적인 달러의 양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지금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을 시행한다면 지금 미국 증시는 폭락을 맞을 것이고요. 그에 따른 경제 침체와 막대한 피해가 우려되기 때문이죠. 그럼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려 할까요? 미국이 노리는 건 자국의 증시와 경제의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을 시행해 고용시장 회복과 물가 안정을 이루는 것인데, 이런 두 가지의 목적을 한 번에 달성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바로 가상화폐 시장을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상화폐는 전 세계적인 거래를 하기 때문에 가상화폐 시장이 하락을 하더라도 미국 경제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이와 같은 점을 미국이 이용한다면 앞으로 미국은 가상화폐에 대한 호재를 퍼뜨리면서 가상화폐 시장에 많은 양의 자금이 유입되도록 유도를 해서 가상화폐 시장을 상승시키고 가상화폐 시장에 전 세계적인 자금이 몰려들어 투자 과열 현상이 진행될 때 가상화폐에 대한 규제와 금리 인상 테이퍼링을 시행하면서 투자자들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빠져나와 다시 증시에 유입되게 유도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미국 증시와 경제의 피해는 최소화시키면서 자국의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을 시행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하기에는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중국의 영향 때문에 너무 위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예상이 맞다면 지금 미국은 가상화폐 시장을 상승시키려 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미국발 호재가 언제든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이에 따른 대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언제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있죠. 저희 코인킹 채널에서 꾸준히 대응 방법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하셔서 놓치지 말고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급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이 코인이고요. 이 코인 공개하면서 차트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석해드릴 코인은 모두가 관심 있어하는 그 바로 코인입니다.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봐야 할 거는 딱 하나밖에 없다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일봉상 음봉이 나오는 순간이 상승의 끝이고 양봉이 나오는 순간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어떤가요? 양봉이 아홉 시 종가 기준으로 나왔고요. 현재는 음봉이 진행 중입니다. 사실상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가 깨지진 않았기 때문에 어떠한 판단도 내릴 수 없는 구간이고요. 현재 네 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현재 구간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현재 나와 있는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에서 일 차적으로 내가 단타와 scalping을 하는 사람으로서 구분이 될 것 같고요. 내가 만약에 scalping적인 거래를 하신다고 하시는 분은 현재 나왔던 이 기준을 손절가로 하시고 반드시 이 안에서만 거래를 하셔야 한다는 걸 아셔야 하고, 만약에 이 손절가가 뚫리게 된다면 이제 일 차적으로 양봉이 아닌 음봉으로 돌아선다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그 얘기는 결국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오늘 아침 나왔던 아홉 시에 봉 있죠? 이 봉이 깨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나왔다시피 현재 올라오고 있는 이런 볼뱅과 이평선 상에서 하락을 하게 된다면 이 손절가를 벗어나게 돼서 이 구간까지 내려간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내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떠한 거래를 하는가에 따라서 매매 전략이 다르게 쳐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단타와 scalping적인 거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시간 봉상 이 구간을 거래를 하셔야 하고요. 이게 만약에 뚫리게 된다면 그 다음 거래는 이제 여기 이 안에서 거래가 이루어질 거예요. 결국 지금은 방향성이 결국 이 거래에서 바로 이렇게 다시 갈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거래가 외바닥 패턴으로 다시 갈지, 아니면 그와 반대로 지금과 같이 한 번 더 눌리고 갈지, 이렇게 되면 추세선상 이러한 상승 추세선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거래를 하는가에 따라서 매매 전략이 달라지니까요. 반드시 분명한 매매 원칙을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지금은 제가 또 포인트로 잡아드린 게 뭐였죠? 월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잘 보시면 월봉의 고가는, 기존 고가는 사천칠백오십만 원이었어요. 여기 음봉이 났던 게 사천칠백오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월봉은 고가가 사천칠백사십구만 원이에요. 그 얘기는 고가를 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만 원 차이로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의 기준은 월봉이 고가를 넘는다는 기준, 요 구간을 먹는다는 얘기고요. 이게 반대로 이제부터 남은 삼 일 동안 반대로 내리게 되면 이 구간만큼 내린다는 얘기예요. 결국 주봉상 상승이 아직까지 남은 시간 동안 추가로 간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베팅을 하시는 거고요. 나는 지금 조금 보수적으로 월봉이 끝날 때까지 지켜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는 지켜보시는 구간이에요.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죠? 차트는 예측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리스크적으로 매매를 했을 때 위로는 삼 퍼센트를 먹을 수 있고 아래로는 마이너스 칠 퍼센트가 열려 있다는 걸 알면 사실상 이거는 트레이딩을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잖아요. 지금이 딱 그런 구간인 것 같아요. 위로는 월봉으로서 남은 구간이 이 정도의 구간이라고 비유를 한다면 아래로는 사실상 이만큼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기존 영상에서도 지금은 일 차적인 매도는 반드시 돼야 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매매에 대해서 본인이 어떤 판단을 가지고 희망회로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매매를 하는지 분명한 원칙이 있어야 한다는 거를 꼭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비트코인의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코인들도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제가 계속 강조드린 것처럼 월봉상 고점 돌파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플레이댑은 오늘 이십구 일 영상 기준으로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월봉의 고점을 넘으면서 나오는 흐름 보였죠? 비트랑 사실 비교해보면 똑같습니다. 근데 비트는 사실상 지금 고점 돌파를 못한 거고요. 플레이댑은 고점 돌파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팔월에 매매를 한다고 한다면 이런 코인들을 노리셔야 돼요. 월봉이 양봉으로 돌린 코인이 팔월에 코인킹에서 나올 추가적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코인들이고요. 지금 모든 매매에 있어서 기준은 월봉을 돌파하느냐 돌파하지 못하냐가 될 거예요. 결국 플레이댑 말고도 많은 코인들이 현재 월봉에 딱 직전 저항을 맞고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피르마체인도 마찬가지고요. 월봉 고점 돌파하고 꼬리를 달고 내려왔죠. 제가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도 돌파를 할지언정 윗꼬리가 달릴 수 없을 만큼 저항이 무수히 많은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베팅을 하는 거는 실력으로서 베팅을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월봉이 돌파를 하고 윗꼬리가 생긴다는 것까지 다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점은 항상 명심하셔야 하고, 다른 코인들도 지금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주요 메이저들이 항상 관심 많으실 건데 어제 특히 리플이 급등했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죠. 바로 급등을 할 때는 지금 보인 것처럼 일봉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그리고 장대 양봉이 음봉의 길이만큼 일 대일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어제 영상을 찍고 영상 기준으로는 시간이 더 빨랐는데 나머지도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비유를 했던 게 라이트코인이었는데요. 보시다시피 똑같이 삼, 육, 칠 그리고 음봉 나, 양봉 나오면서 여기에 이분의 일만큼 장대 양봉을 먹는 흐름이 나왔어요. 만약에 오늘 사시는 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추가적인 상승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지금 매수를 하시는 구간일 수 있고요. 만약에 이게 이제 더 이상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간을 마지막 손절선으로 하셔서 눌림을 받고 이렇게 해서 갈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내려서 이 바닥을 다시 보는 흐름이 나올지는 결국 이 보라색 선 있죠?
여기 나왔던 이 봉을 기준으로 손절선을 가져가는 전략이 가장 리스크가 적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매매를 하시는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마다 각각 다르실 거 아니에요. 어떤 분은 물려 계신 분이 있을 거고 어떤 분은 추가적인 손절을 하시고 못 잡고 올라가 버린 분도 계실 거고요. 사람마다 투자 습관이 다르기 때문에 저라면, 그리고 코인킹 이진환 대표로서 저라면 어떤 매매를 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면, 사실상 매매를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은 칠월은 기다려볼 것 같아요. 왜냐면 그만큼 이제 시간이 별로 안 남았잖아요. 팔월에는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 저는 될 거라 보기 때문에 코인킹에서 이런 매매적인 접근에 대해서 더 자세히 다룰 거고요. 지금은 아무것도 현금을 들고 계신 분은 기다려 볼 것 같고요. 또 두 번째는 이진환 대표 코인킹 영상 보시면서 밑에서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 있잖아요. 일 차 매도 하시고 부분 매도 안 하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남은 물량에 대해서 저는 일단 홀딩해 보고 오히려 물량을 늘릴 수 있는 거를 팔월에 영상을 기다리면서 물량 늘릴 수 있는 구간 기다려 보실 것 같고요. 또 손실이 너무 커서 계속 기다리고 계신 분 있잖아요. 손절을 할지 아니면은 기다려 볼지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저라면 가장 솔직히 권해드리는 전략은 반반 전략이에요. 반은 손절하고 반은 가져가는 거예요. 왜냐면 어디서 사실 급등을 나오든, 그리고 조금이라도 내가 손절한 것보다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백 퍼센트 손절하신 분들은 투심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반반에 대해서 항상 어느 구간에 상관없이 권해드리고 있고요. 이거는 진짜 너무 손해가 크신 분들을 위한 전략이고, 그렇게 되면 현금이 조금 비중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나마 내가 투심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항상 유지를 할 수 있는 컨디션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전부 잡아드렸으니까 내가 어떤 매매를 하시든 간에 조금은 매매 전략을 원칙에 따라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너무 지금 급등하는 거에 대해서 미련이 남고 하시는 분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간을 세 군데로 나누셔서 짧은 매매는 네 시간 봉상 짚어드렸던 구간을 손절선으로 가져가시고, 그게 아니신 분들은 보수적으로 기다리시는 분들은 다음 하락 구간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와 분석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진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